네, 안녕하세요. swatmohyung 대표 서동욱입니다. 자, 오늘은 오라이트에서 저에게 그 제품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리뷰를 찍고 있는데, 이 제품은 저희가 뭐 광고비를 따로 받진 않고요. 그냥 제품만 지원받아서, 제품 받아서 요걸로 이제 촬영만 하는 겁니다. 어, 제품 테스트를 해봤는데, 미리 해봤어요. 사실은 제품 받은 지는 좀 됐는데, 어, 영상 올리는 시점이 좀 뒤로 가고 저희가, 저희가 또 이사하는 바람에 조금 늦어졌습니다. 어, 오늘 할 리뷰는 오라이트의 BALDR PRO R이라는, 예, 요런 제품인데, 이 제품이 기존에 제가 리뷰했던 오라이트 제품들의 들하고 차이가 있습니다. <laughs> 제가 생각했던 부분이 여기 하나 추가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보도록 하고, 어, 제품에 대한 리뷰는 객관성을 띠기 위해서 제 개인적인 사견도 여기 들어갑니다. 뭐 이 제조사나 아니면 보내준 분하고 전혀 상관없이, 예, 제 맘대로 합니다. 예, 그 부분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어, 일단은 제품의 형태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단단하고요. 예, 제품이 큼지막합니다. 작지 않습니다. 절대. 기존의 그 BALDR 미니 시리즈에 비해서는 좀 크고 묵직한 편이고요. 어, 그러면서 레이저 기능이 기본적으로 들어 있습니다. 근데 뭐 잘 아시겠지만 이 오라이트의 제품은 기본적으로 그 충전식이죠. 그래서 충전식으로 쓰는데, 기본 그 사양을 보면 요 표면에 써 있는데요. 어, 최대 max가 천삼백오십 루멘입니다. 어, 굉장히 밝아요. 어느 정도로 밝냐면, 네. <laughs> 이거를 이렇게 하면 <laughs> 지옥의 그 저승사자 같은 그런 표시죠. 이게, 아, 굉장히 밝습니다. 네. 천삼백오십 루멘인데, 이거 아, 잘 아시죠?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 오라이트 제품들이 처음에는 천삼백오십 루멘인데 계속 천삼백오십 루멘은 아니에요. 일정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다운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예, 또 다운되고, 이래서 기본적으로 안정된 밝기까지만 유지를 합니다. 어느 정도 시간 지나면 그런 부분의 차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최대 조사거리가 여기 보면 스로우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최대 조사거리거든요. 그래서 이백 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백 미터가 조사가 되는지 좀 이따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이게 근데 쳤을 때 가능할래나? 예. 아마 밖에서 또 문제가 될 수 있어서 <laughs> 여기는, 아, 아파트 단지라서. 그래서 최대 조사거리가 이백 미터 되겠고요. 그 다음에 통합 그린 레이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통 우리가 레이저 조준기 같은 경우는 통상적으로 한 어, 삼 밀리와트 정도 출력보다 좀 낮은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뭐 저가형 같은 경우는 오 밀리미터, 아, 일 밀리와트 정도? 네, 이 정도 나옵니다. 근데 이 밀리와트가 결국은 이제 출력인데, 그 출력수가 크면 클수록 더 강하고 더 멀리 갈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오 밀리와트 미만입니다. 그래서, 어, 오 밀리와트 정도 되면 대략 주간이나 야간하고 상관없이 쓸 수 있을 정도는 됩니다. 예, 더군다나 그린 레이저 계열이라서 레드 레이저보다는 상대적으로 좀 더 밝습니다. 예, 주간에 쓰기에도. 그래서, 어, 물론 이제 이런 부분은 문제가 되겠죠. 예를 들면 풀숲이 많은 데서 <laughs> 그린 레이저를 쓰면 솔직히, 예, 이거는 이게 풀인지 이게 레이저 포인터인지 알 수가 없어요. 예, 레이저 포인터를 가리키고 있는 건지. 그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 레이저 같은 경우하고 레이저 포인터 같은 경우는 여기서 그 스위치로 조작하게 돼 있어요. 근데 그 전에 우선 말씀드릴 게, 이 제품을 처음에 받으시잖아요. 그러면 처음에 되게 웃길 겁니다. 아마 라이트를 암만 눌러도 그 라이트 자체가 희미하게 좀 어둑하게 해서 좀 뭐랄까 일반적인 후레쉬 정도의 밝기밖에 안 나올 겁니다. 저도 처음에 어, 일부러 설명서를 안 봤어요. 왜냐면 한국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설명서를 안 보기 때문에 <laughs> 당연히 저도 설명서를 안 보는 거를 전제 조건으로 해서 한번 처음 딱 열어봤습니다. 충전하고 이제 기대, 기대에 차서, 왜냐면 표면에 뭐라고 써있냐면 천사백오십 루멘 써있잖아요. 그러면 야, 야, 이거 밝겠다. 레이저 또 얼마나 밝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딱 켜는 순간 희미하게 그냥 일반 후레쉬 정도의 불빛밖에 안 들어오고, 아무런 자, 작업 작동을 해도 레이저 포인트 해놔도 불 들어오지도 않고 라, 라이, 레이저 라이트 해놔도 안 들어오고, 어, 이상하다 그랬는데, 이게 다른 그 제품들하고 다르게, 오라이트의 다른 제품하고 다르게 이 락 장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락 장치를 풀지 않으면 작동이 안 돼요. 그래서 두 개의 버튼을 동시에 꾹 누르고 계시면, 초기에는 잠금 장치 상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꾹 누르고 계시면, 예, 자동으로 풀립니다. 예, 그때부터는 정상적으로 레이저, 그 다음 레이저 라이트, 그 다음에 라이트, 예, 그 다음에 strobe 이렇게 기능까지 정상적으로 다 쓸 수 있고요. 어, 그래서 이 천삼백오십 루멘이 실제로 다 나옵니다. 그때부터. 아마 요거는 제가 생각하기에 그 제조사에서 설명은 없었지만, 아, 이동 중에 또는 운송 중에 라이트가 켜지면 천삼백오십 루멘이 굉장히 뜨거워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안타깝게 그런 부분이 제조사 영상에는 있긴 한데요. 이 설명서는 전부 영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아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설명서 보고 알았어요. 여기 한글 설명서는 없거든요. 그 설명서 안 보신 분들은 이거 락 반드시 푸셔야 되고, 그 다음에 반대로 잠글 수도 있습니다. 예, 반대로 잠글 수도 있고요. 잠그는 방법에 대해서는 따로 뭐 설명서에 있긴 하고요. 그래서 잠가서 이동 중에 혹시라도 눌려서 열이 과도하게 발생되는 걸 막을 수 있는, 예, 그런 방법도 있고요. 보조적으로 뭐 잠그고 여는 거 이거 사실 기억할 수가 없잖아요, 현실적으로. 그래서 자, 풀 때는 이 초고 뭐 잠글 때는 일 점 오 초인가 뭐 모르겠으면 그냥 가능하면 라이트보다는 모드를 레이저 모드로 바꿔놓는 게 낫습니다. 왜냐면 라이트가 너무 밝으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 열이 발생돼서, 예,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배터리가 충, 충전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삼 점 육 볼트에 천 밀리암페어 충전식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는데, 뭐 전용 케이블 쓰죠. M, 어, 엠씨씨아이에이라고 부르는 케이블이죠. 요런 케이블이에요. 이거 뭐 많이 보셨던 케이블이고요. 유에스비 타입으로 하시면 되고, 충전할 때는 가능하면 뭐 요즘에 급속이 있던데 급속을 쓰시는 건 안 좋고요. 고용량 있죠? 그거 쓰시는 건 안 좋고, 그래서 요거를 이용하시면 되고, 요걸 여기다 붙이면 딱 충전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충전이 되면 여기 빨간색 불이 들어오고요. 예, 충전이 되기 시작하면 그 배터리가 없는 상태에서는 이제 충전이 완료되면 초록 색깔로 바뀌거든요. 그러면 아, 다 됐구나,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 일반적인 유에스비 아답터에 껴주시면 되는 거고요. 충전식으로 사용을 하죠. 요게 장점이자 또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엔 아직까지 제가 그렇게 오랫동안 써보질 않았어요. 오라이트 제품들 지금 BALDR 미니도 갖고 있지만 얘네들이 어, 오랫동안 사용하진 않은 거라서 이 내장된 배터리가 나중에 시간이 돼서 이제 아웃돼 버렸을 때, 모든 배터리는 수명이 있거든요. 예, 그때는 이 장치를 못 쓰게 되는 단점이 있죠. 그래서 어, 기존의 라이트들 계열 중에 보면 씨알 일이삼이 들어가는 것들, 예, 그런 것들은 그 일단 배터리만 교체하면 되기 때문에 그 라이트 자체의 수명이 뭐 거의 반영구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엘이디, 요즘 엘이디 라이트를 보통 쓰니까. 근데 얘는 충전식이기 때문에 그런 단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내부 구성품들이 있긴 한데, 내부 구성품들에 보면 여기 이제 그 글락에 끼우기 위한 마운트하고요. 예, 그 다음에 일반에 쓰기 위한 마운트, 이게 또 다 달라요. 그래서 이 표시가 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본체에는 지엘이라고 써 있네요. 이 지엘이라고 써 있는 게 바로 글락용입니다. 이 글락용 마운트가 기본 장착되어 있는 거고, 여기 박스 안에 보시면 여기 또 부속이 들어있거든요. 이 부속은 이제 글록용이 아닌 일반적인 다른 총들, 뭐 에이치케이 사십오라든가 일반적인 엠 나인 에이 원이라든가 이렇게 하부에 레일이 있는 피카티니, 피카티니 레일이 있는 그 제품에 맞기 위한, 네, 마운트입니다. 그래서 요건 필요하시면 그냥 바꿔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육각 나사하고 어, 무드 나사, 아, 육각, 육각 렌치하고 무드 나사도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교환을 쉽게 할 수 있도록. 그 다음 밝기에 대해서는 여기 이제 specifi-, 에, specification이 해서 이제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데, 하이 천삼백오십 루멘일 때 일 점 오 분간 점등되고, 그 다음에 삼십칠 퍼센트 다운돼서 사십 분, 그 다음에 또 추가로 이십이 퍼센트 다운돼서 십삼 분을 간다고 되어 있고요. 하이 모드가 그렇고요. 로우 모드일 경우에 삼백 루멘이고 백 퍼센트로 해서 구십삼 분, 최대 구십삼 분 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이피엑스 포 등급, 아이피엑스 포 등급이면 일반적인 뭐 비가 쏟아지는 상황에서도 작전이 가능합니다. 예, 상황 사용이 가능하고요. 일 미터 충격 테스트, 이건 이제 사랑키에서 보통 권총이 이 미터 충격 테스트 하면 더 좋잖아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어, 이 미터에서 떨어졌을 때 안 부서지면 좋잖아요. 근데 그건 아니에요. 보통 권총을 들었을 때 자기 손 정도 위치니까 떨어뜨렸을 때 요 높이가 대략 일 미터거든요. 그래서 일 미터 충격 테스트에서 문제없이 통과된다, 작동된다, 이런 얘기고요. 백이십육 그램으로 되어 있네요. 네. 아, 글씨가 너무 조그매서 솔직히 지금 굉장히 힘들게 읽었습니다. 그리고 레이저 같은 경우에 영 점 조정이 어떻게 하는지 좀 궁금하실 수도 있어요. 아, 이거 영 점 조정 되나? 네, 됩니다. 영 점 조정은 여기 보시면 여기 무드 나사가 하나 있고요. 아래쪽에, 그 다음 오른쪽에 무드 나사가 하나 있고요. 동봉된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예, 그거는 여기 매뉴얼에 보시면 그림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매뉴얼을 참조하시면 쉽게 조작하실 수 있고요. 모드가 크게 이렇게 보시면 맨 오른쪽으로 하면 레이저 모드인데요. 레이저 모드일 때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어느 쪽으로 누르면 네, 켜집니다. 그래서 요거 레이저고요. 네, 레이저 보이죠? 네, 레이저 나오죠? 그 다음에 요걸 이렇게 돌리면 레이저 라이트, 라이트하고 레이저가 같이 네, 나오는 거고요. 여기 레이저 보이시죠? 예, 가까이는 못 대겠어요. 카메라 렌즈 나갈까봐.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라이트, 네, 라이트 모드고요. 네, 두 번을 따각따각, 야, 동시에 따각따각 눌러주면 이렇게 strobe 기능이 됩니다. 이 strobe 기능 굉장히 중요하죠. 어, 굉장히 중요해요. 꺼주면 되고, 한쪽만 해서는 보시면 한쪽만 눌러서는 strobe 기능이 안 돼요. 그냥 on off만 되고요. 두 개 동시에 누르면 strobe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궁금하신 게 과연 그러면 얼마만큼 그 총에 어, 튀어, 총에서 튀어나오나, 이 초보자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내용인데, 지금 글락을, 글락 마운트가 되어 있으니까 글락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장착은 되게 단순합니다. 그냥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옆으로 제끼고요. 그 상태에서 밀어 넣어주시고 잠가주면 끝납니다. 자, 글락은 요런 형태가 됩니다. 요걸, 아, 두 개를 동시에 누르면 되는구나. 요거는 두 개를 동시에 누르면 되네요. 아, 전 따각따각인 줄 알았어요. 다른 모델에선 또 이게 따각따각이 있거든요. 오라이트 말고. 근데 그냥 두 개 동시에 누르면 strobe 기능이네요. 그래서 네, 이렇게 뭐 길이가 이상하지 않죠? 네, 무게중심도 괜찮고요. 십칠에는 딱 맞네요. 십구에는 약간 좀 버겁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요 상태 괜찮죠? 예, 십구, 십칠에서는 괜찮고요. 요거는 현재 BALDR 미니를 장착한 상태고요. 십구, 예, BALDR 미니를 장착한 거고, BALDR PRO R을 장착했을 때 모습입니다. 네, 이상하진 않죠? 네, 전혀 이상하진 않아요. 무게중심도 괜찮고 좀 무겁고 약간 좀 앞으로 좀 처지는 느낌은 있네요. 무게 때문에. 네, 그래서 괜찮고요. 레이저 포인트로 돌려도 음, 보시면 네, 괜찮죠? 네. 사이즈 괜찮네. 뭐 이렇게 이상하진 않네요. 처음에 좀 너무 이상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상하진 않아요. 그래서 그 사용하는데 보면 지금처럼 이렇게 너무 크지 않습니다. 애지간한 스탠다드 총에는 다 맞고요. 예, 대부분은 맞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제가 초기에 말했던 것 중에서 뭔가 좀 다르다 이런 게 있었죠. 이게 이번에 나온 게 뭐가 다르냐면, 이게 이런 생각 하잖아요. 이거 권총용으로 샀잖아요. 권총용에 꼈다 이거예요. 권총용을 꼈어요. 근데 아, 소총, 나 소총도 있는데 아, 소총용 또 사야 되겠네. 아, 사러 가야지. 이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근데 소총용을 또 사? 아씨, 레이저하고 라이트 하라고 또 사? 그러면 또 그것도 가격이잖아요. 돈이 또 들어가잖아요. 어떡하지? 근데 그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그게 바로 알피엘 세븐이라는 별도의 요런 옵션이 있습니다. 별매입니다. 네, 요런 장치가 있는데 이게 에어 스위치예요. 일종의 우리 푸시식 스위치, 에어 스위치라고 보통 일반 게이머들이 부르는, 네, 그건데 얘를 별도로 사시면 이게 장착이 됩니다. 네, 이러면 끝이죠. 네. 다만 이걸 이제 소총에 달았을 때 모양이 좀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어요. 네, 그런 부분은 어쩔 수 없죠. 왜냐면 이 소총용이 아닌 권총용을 거기다 달았기 때문에 처음엔 좀 굉장히 어색하죠. 아, 제 돈이 없나? <laughs> 이런 생각할 수도 있어요. 예, 보통 이 권총용 라이트를 거기 소총에다 다시는 분들은 이 돈이 없어서 그냥 그 거기다 그냥 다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귀찮아서. 예, 뭐 추, 추가로 사기도 귀찮고요. 이 안에 보면 동봉된 게 에어, 푸시식 에어 스위치하고요. 그 다음에 어, 케이블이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이 케이블은 이 에어 스위치를 아마 묶어주기 위한 그런 방, 어, 그런 그 도구인 것 같아요. 에어 스위치를 고정시키고 묶어주기 위한. 기본적으로 피카티니 레일에 딱 맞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밀어서 끼우면 되는 부분이고요. 어, 재밌는 건 스위치를 작동시킬 때 그럼 스위치를 보통은 여기 뒤에 뜯어내잖아요. 얘 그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충전에 쓰는 엠씨씨, 어, 아이에이라는 케이블, 엠씨씨 원에이인가 아이에이인가, 네, 그 케이블 위치에다가 이렇게 연결하면 됩니다. 그냥 단순하게. 네, 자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붙어요. 이 상태에서 스위치를 눌러주면 됩니다. 한번 볼게요. 네. 되죠? 네. 됩니다. 근데 요렇게 작동시키시면 되고, <clears throat> 한 가지 문제가 strobe는 안 돼요. strobe는 두 개 동시에만 눌러야지 되는데 이 본체를 눌러야지만 되고요. 보시면 얘를 가지고는 strobe는 안 됩니다. 근데 라이트 기능은 돼요. 네, 라이트 기능은 되게 단순하게 연결할 수 있어요. 어, 굉장히 이런 부분은 독특하죠. 소총에 지금 껴질까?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게 글락용 마운트라서 지금 사실 장착이 될까 모르겠는데, 오, 되네. 어, 되네요. <laughs> 된다. <laughs> 네, 이렇게, 이렇게 달아서, 네, 이렇게 쓸 수 있고요. strobe로, strobe로 쓸 수 있고, 네, 지금 기본적으로 라이트가 있는데 또 달았어요. 오, 육중한데? 여기다가 에어 스위치를 연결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버튼을 요 피카티니 레일에 끼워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스위치를. 아이고. 여기 근데 제게 지금 스위치가 연결돼 있어서 이렇게 밀어서 끼우면 되는데, 제 거는 지금 아, 스위치가 여기저기 너무 많아 가지고 그냥 대충만 연결할게요. 네, 보시면 네, 이렇게 바로 푸시로 사용할 수 있고, 오, 좋은데? <laughs> 야. 그래서 필요하면 레이저로, 네, 이렇게 보이죠? 네. 어, 괜찮네요. 언제든지 이렇게 떼어낼 수 있기 때문에 되게 단순합니다. 예, 분해가 이렇게. 어, 이게 생각보다 괜찮은데? 전 처음에 좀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어, 괜찮네요. 이렇게 한번 권총하고 라이트를 한 번에 쓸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되겠죠? 네, 지금 레이저 포인트고. 우와, 야이씨. <laughs> 아, 이거 마음에 드네.
이야, 굉장히 밝죠? 이러면 상대방이 쳐다보기 힘들어요, 이 strobe 기능. 그래서 전에는 이 strobe 기능이 없어서 사실 굉장히 좀 아쉬웠거든요. 이 strobe 기능이 없는 것들이 꽤 많아요. 이 BALDR 미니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게 strobe 기능이 없습니다. 두 개 동시에 누른다고 켜지는 것도 아니고, 네, 아무런 strobe 기능이 없어요. 근데 이 strobe 기능이 실제 게임에서나 실제 작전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예, 이게 상대방이, 아, 이게 눈을 뜰 수가 없거든요. 아, 뭐, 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건데 얘는 그런 기능까지 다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기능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촬영하다 보니까 이미 해가 뜨는 시간이 돼버려서 어, 빨리 해가 뜨기 전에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오밤중에 하면 더 좋은데 지금 그럴 수가 없네요. 예, 그래서 먼저 레이저 테스트 해볼게요. 자, 레이저 바깥에 보이시나요? 네, 건물벽에 잘 보이죠? 투과돼서. 네, 지금 바깥에 투과돼서 쭉, 네, 어디든지 가리킬 수 있는, 요, 이거 훌륭하죠? 네, 보이죠? 이 정도 투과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라이트. 네, 라이트는 아, 반사가 돼서 좀 아깝긴 한데, 아쉽긴 한데, 건물에 비치는 거 보이실 겁니다. 라이트. 네, 둥그렇게 비칠 거, 비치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실내에서 봤을 때는, 실내에서는, 네, 여기 이렇게 환하게 다 비치고요. 그 다음에 레이저 라이트. 레이저 라이트는, 네, 이렇게 바깥에 충분히 비추면서, 네, 레이저 포인트도 가리켜지죠. 이, 이 강한 라이트를 비추고 있는데도 레이저 포인트가 선명하게 보입니다. Strobe. 네, 여전히 레이저는 명확하게 보이고요. 레이저하고 라이트를 동시에 켜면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작동이 돼요. 네, 작동 잘 되죠. 이게 안타까운 게 좀 더 껌껌한 데 있으면 더 좋았을 거고 유리가 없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유리가 있어서 저희 매장에 어쩔 수 없이, 네, 좀 그런 부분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오라이트의 BALDR PRO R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색상은 두 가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탄 색깔하고 그 다음에 블랙. 그래서 여기서 표현은 이제 블랙하고 desert tan이라고 얘기했는데, 네, desert tan이 뭐 사막색이죠. 그래서 탄 색깔 그리고 블랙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어, 요 케이블, 예, 요 케이블은 별매고요. 네, 이게 이름이 뭐였더라? 참 이름이 어려워. 모델 번호라. 알피엘 세븐 magnetic remote switch. 예, 알피엘 세븐이라고 검색하시면, 알피엘 세븐이라고 검색하시면 되거나 알피엘 세븐이라고 검색하시면 되겠죠. 자, 요거 쓰실 수 있겠고요. 이게 스위치가 혹시 여기도 작동이 되나? 궁금증이 생기네요. 아, 이거 안 돼요. 여기가 여기 극과 여기 극이 같은 극이라 서로 밀어냅니다. 네, N극, N극 밀어내는 거 아시죠? 근데 얘는 설계를 얘와 얘가 당겨지도록 만들었어요. 즉 N극과 X극으로 만든 거죠. 이게 마그네틱이라서, 야, 이게 또 여긴 안 맞네. BALDR 미니에는 안 맞습니다. 이거 봐요. 안 들어갑니다. 갈라 그래도 지금 이게 힘을 주고, 와, 자석 힘이 이렇게 셌나?
야, 야마, 아, 안 돼. <laughs> 안 됩니다. 안 돼요. 네. 자, 지금까지 swatmohyung 대표 서동욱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내용으로 만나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